자, 그 다음에 이제 애견 미용사의 어떤 급수별 이제 기술 수준인데, 어, 여기서부터는 이제 제가 이제 학원을 한 십 년 정도 이제 그 운영을 한 어떤 원장으로서 이제 그걸 밑바탕으로 해서 제가 이제 말씀을 좀 드릴게요. 그 학생들이 상담을 받으러 와요. 그러면 이제 제일 먼저 물어보는 게, 어, 상급 정도 따면, 어, 어느 정도 할 수 있어요? 어, 그 다음에 이 급 정도 따면 어느 정도 할 수 있어요? 이렇게 물어보거든요. 제일 먼저 물어보는 거는 일단 금액입니다. <laughs> 어, 학원비 얼마예요? 도구비 얼마예요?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물어보는 거는 기간이 얼마, 얼마 걸리나요? 어, <laughs> 저기 상급 따는데 얼마나 걸리나요? 이 급 따는데 얼마나 걸리나요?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물어보는 거는 어, 상급 따면 취업이 가능한가요? 아니면 이 급까지 따야 되나요? 이게 제일 많이 물어보거든요. 그래서 상급 정도면 그러니까 미용을 하기 위한 가장 기본을 배우는 그런 단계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그래서 이 상급 정도로는 거의 이제 취업은 거의 힘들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취업을 하더라도 그 필드에 나가서 많은 어려움을 어떻게 보면 겪는 그런 단계이고, 그 다음에 저도 그렇게 추천을 해드리는 그런 급수는 아닙니다. 그래서 아까 처음 말씀드렸다시피 애견미용사 상급 정도면 그냥 이 전체적인 애견미용을 하기 위한 가장 기본을 배우는 단계다. 그렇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대략적으로 기간은 한 뭐 학원 다니는 기준으로 했었을 때는 한 육 개월 정도 어, 시간이 좀 많이 걸려요. 어, 걸리고 육 개월 정도 시간이 걸리고, 상급에서 이제 이 급을 취득할 때 거의 한 육 개월 정도, 어, 시간을, 시간이 걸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상급하고 하여튼 이 급 정도까지 취득하는데 전체 한 교육기간은 한 일 년 정도 걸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그거죠. 이제 딱 그 학원 이제 다녀야 되는 어떤 입장에서는 이제 아우 뭐 이렇게 오래 걸려요? 어, 이렇게 왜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려요? 뭐 다 저도 옛날에 그 생각 했었거든요. 어, 저도 옛날에 그런 생각을 했던 게 뭐 다른 학원, 뭐 컴퓨터 학원이라든지 어떤 학원은 뭐 길어봐야 뭐 한 이, 삼 개월, 정말 길어봐야 한 육 개월 이렇게 되는데 애견미용 학원은 왜 이렇게 길까? 이제 그렇게 생각을 좀 많이 했었었는데 제가 이제 학원을 운영을 해보니까 이제 그 이유를 알겠더라고요. 그 이유는 딴 거 없습니다. 우리가 또 아까도 뭐 계속 강조드렸던 부분이지만 살아있는 생명을 다루는 직업이기 때문에, 직업이기 때문에 많은 개들을 만져보는 게 그 살아있는 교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이 항상 이 개들은 뭐 얌전한 애도 있고 뭐 사나운 애들도 있고 뭐 모질 틀리고 모량 틀리기 때문에 그거를 어떤 그런 많은 아이들을 연습을 하고 아이를 미용을 해봐야지만 정말로 밖에 필드에 나갔을 때 손님 개들을 백 퍼센트 미용을 해 주실 수가 있다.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교육기간이 길다. 이렇게 보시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자, 그 근데 이제 조금 이제 요즘에 그, 그 여러분들이 조금 이제 좀 생각을 하셔야 될 부분이 뭐냐면, 이 상급을 보통 이제 인형으로 좀 많이 이게 시험을 좀 많이 봐요. 그래서 어, 어떤 그 인형으로 이렇게 시험을 보면 그 어떤 강아지 어떤을 그 도구에 대한 어떤 사용, 그 예를 들어 가위라든지 아니면 어떤 형태적인 어떤 그런 부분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는 도움이 많이 됩니다. 어, 정말 도움 많이 되는데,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살아있는 생명을 다루는 어떻게 보면 직업이기 때문에 최대한 많은 강아지를 다뤄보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수업, 그러니까 시험을 예를 들어서 인형을 갖고 시험을 보는 거는 이제 거기에 맞게끔 준비는 하셔야 되지만, 될 수 있으면 그 시간 외에 이 강아지 모델견을 많이 만져볼 수 있는 교육기관을 선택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왜냐하면 어, 이렇게 그 인형만 갖고 자격증을 취득해 갖고 뭐 상급, 이급, 일급 딴 사람들은 필드에 나가면 일을 거의 하지를 못해요. 물론 가위질은 잘하겠죠. 어떤 미용 라인에 대한 이해도는 높을지 모르겠지만 실제 강아지를 딱 놓고 미용을 하라 그러면 전혀 하지를 못합니다. 그래서 나중에 이제 혹시라도 여기서 여러분들이 학원 선택을 하실 경우에는 나중에 상담들을 다 받아보시잖아요. 그러면 이제, 어, 이게 우리의 어떤 학원의 어떤 그 상담하시는 그 원장님이나 강사 선생님이 커리큘럼에 대해서 얘기를 하시면 될 수 있으면 실제 강아지를 많이 만져보는 그런 학원을 선택을 하시고 다니셔야 돼요. 그렇게 해서 일 년을 다니셔야지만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 급을 취득하시고 나서 바로바로 취업이 가능하십니다. 이것도 어떻게 보면 학원 선택하는 데 있어서 하나의 팁이니까 여러분들이 좀 잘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아시겠죠? 자, 이제 애견미용사 이 급, 어, 이제 상급을 취득하고 나서 한 또 육 개월을 열심히 공부를 하세요. 어, 열심히 공부를 하셔가지고 이제 또 이 급 자격증도 취득을 하시고, 이제 그 기간 동안 그 실무적인 것도 많이 또 이렇게 배우세요. 그러니까 뭐 몸통 클리핑이라고 그러죠. 뭐 기계 클리핑, 그러니까 기계 미용, 뭐 몸통 클리핑도 하시고 연습하시고, 그다음에 가위 커트도 연습을 많이 하고, 그다음에 요즘에 또 인기 있는 어떤 그런 견종들, 뭐 비숑 프리제라든지 이런 아이들도 좀 커트를 하고 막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 급 정도는 이제 여러분들이 취득을 하셔야지만 밖에 필드에 나가서 손님계를 할 수 있는 가장 기본, 기본은 갖추신 거예요. 이해되시나요? 네, 그래서 그러한 급수가 좀 이 급에 좀 해당이 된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어떤 그런 어떤 미용을 소화할 수 있는 어떤 능력도 키우셔야 되고, 거기에 더불어서 강아지 컨트롤까지, 강아지가 이제 테이블 위에 잘 서 있고 미용하는 동안 여러분들의 어떤 그 손에 의해서 좀 편안하게 있, 있을 수 있는 어떤 그런 컨트롤까지도 연습을 하시는 그런 단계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오늘 이제 제 강의 듣고, 아, 나는 정말로 이제 애견 미용사가 돼서 어, 돈도 많이 벌고 뭐 경력도 쌓고 나중에 내가 샵 오픈할 거야 어, 이제 학원부터 알아봐야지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항상 내가 한 이, 여러분들이 한 이 급까지는, 그런 분들은 이 급까지 따겠다는 어떤 그런 생각을 하시고, 어, 그렇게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급보다 이제 한 단계 높은 단계가 이제 일 급이에요. 그러니까 일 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쇼미용이라고 그래서 좀 약간 고급 미용을 하는 그런 클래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어떤 뭐 비숑이라든지 뭐 푸들도 정말 쇼미용처럼 쇼미용을 하는데 막 이쁘게 미용을 합니다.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일 급 과정은 어떤 견종 표준에 맞는 미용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왜냐면 사람 헤어도 어떤 남자를 봤었을 때 어떤 분들은 머리가 크고 아니면 머리가 얼굴 형태가 기신 분도 있고, 아니면 이 머리카락이 좀 숱이 없는 분들도 있고, 아니면 뭐 반곱슬인 분도 있고 막 이렇잖아요. 어떤 분들은 또 얼굴이 좀 작고, 그러면 미용사가 똑같은 형태로 사람 일반 헤어 미용사가 똑같은 형태로 다 그분들을 미용해 주시는 건 아니잖아요. 얼굴 형태에 맞게 아니면 또 그 머릿결에 맞게 다 미용을 해주시는 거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강아지 미용도 그 부분이 정말 중요합니다. 그러니까 뭐 다리가 길고 다리가 짧고 아니면 좀 뭐, 뭐라 그럴까 주둥이가 좀 길고, 그러니까 이런 아이들도 좀 완벽하게 얼굴을 좀 더 이쁘게 해줄 수 있고, 그 다음에 그 뭐라 그럴까 체형에 맞는 미용을 해줄 수 있는 그 고-, 단계를 공부하는 그 다 고급 단계가 일 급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일 급 과정에서는 뭐 털 관리의 어떤 중요성, 그 다음에 빗질, 브러싱 이런 것들도 좀 더 이 급보다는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는 과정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물론 이 급에서도 어떤 그런 체형적인 부분이라든지 견에 맞는 그 강아지에 맞는 미용을 한다고는 하지만 실질적으로 거기는 이제 좀 약간 그냥 어떤 기본적인 거를 배우는 어떤 그런 단계라고 그러면, 어, 일 급 과정은 그런 아까 방금 제가 말씀드린 부분에 있어서 심화 과정을 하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확실히 일 급 과정까지 이렇게 좀 취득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커트 자체가 많이 틀려요. 어, 밖에서 손님들이 요구하는 어떤 그런 거에 거의 백 퍼센트 만족이 될 수 있게끔 미용을, 어, 다 소화할 수 있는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이제 제가 여러분한테 좀 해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, 무조건, 어, 상급은 상급에서 상급 따고 이 급까지는 따라, 어, 그리고 취업을 나가시는 게 맞다. 어, 그리고 만약에 내가 이제 일 급에 대한 어떤 욕심이 있다 그러면 바로 일 급까지까지 가서 공부를 하는 것도 방법이 되지만, 아니면 방법이 되지만 어떤 여러 가지 뭐 금전적인 부분이라든지 시간적인 부담 때문에 좀 부-, 시간 때문에 부담이 될 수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이 급 취득을 하고 이제 필드에서 좀 경험도 쌓고 돈도 좀 모아놓고 그렇게 나서 어느 정도 조금 여유가 될 때 일 급을 공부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어, 제가 옛날에 학원 운영할 때도 그렇게 좀 많았었고, 그래서 음, 어떤 좀 고급화된 요즘, 요즘 하도 손님들의 눈높이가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그거를 못 맞춰주면 자기도 도태되는 것, 것들을 스스로 미용사들도 느끼기 때문에 다시 와서 재교육을 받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. 그래서 어떤 이러한 시스템으로, 시스템으로 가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고, 어, 나중에 가서 어떤 상황이 되고 어떤 욕심도 생기고 내가 어떤 자격증을 더 취득해야겠다고 판단이 드시면 그때 이렇게 하나씩 움직이셔도, 어, 괜찮을 것 같습니다.